아마야구 시절 더욱더 화려한 선수 생활을 했는데요.
세계대회 가면 뭐 제가 잘했다기보다 일본 선수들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가라앉는 슬라이더에 그때 상당히 약, 약점을 보여가지고 그때 제가 노히트 노런 한 게 이제 공군, 그 다음엔 제일은행, 김차열, 김우열, 그 막강한, 예, 그때 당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약했군요. 오, 예, 타선. 네, 뭐 삼성에서 또 코치도 하셨지만 또 스카우트로서도 오 년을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예, 제가 스카우트를 하게 된 동기가 이제 선동열 감독이 그 부임하면서 선동열 감독의 그 자기에 맞는 이제 지도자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하고 그때 장효조 코치하고 우용덕 감독, 그 레전드들이 좋은 혜안이 있으니까 신인 선수들 좋은 선수를 많이 발굴 좀 해다오.
예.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스카우트로 어 가서 오 년간 스카우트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오 년 이렇게 활약하시면서도 좀 뭐 이렇게 픽업한 기억에 남는 좀 선수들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제가 처음 스카우트 됐을 때 김상수 선수를 우선 지명해서 뽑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심창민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요즘 그 맹활약하는 구자욱이가 이제, 예, 그때 당시에 구자욱 선수가 대구고등에서 삼루수를 봤습니다.
또 경북고 후배 아닙니까? 아, 구자욱 선수. 예.
삼루수를 봤는데 그 공을 잡고 스로잉하는 이 자세라든지 그 어깨가 상당히 그 좀 부자연스러워서 그 우용덕 감독하고 저하고 이제 장효조하고 단장님하고 상의를 해서 구자욱이를 뽑되 내야말 외야수로 뽑으면 발이 빠르기 때문에 외야수로 뽑으면 상당히 활용 가치가 있다.
예.
그래서 이제 구자욱이가 그 순번이 저희들 예상 순번이 삼 번에서 사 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삼 번에서 사 번을 뽑으면 다른 팀에 뺏길 가능성이 많다. 번호를 땡기자 해서 이 번에 지명을 해서 구자욱 선수를 이제 잡게 됐.
네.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외야수로 뛰고 있군요.
예.
지금 주로 이제 뭐 좌익수로 많이 뛰고 있죠.
예, 맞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는 삼루수였어요.
아, 아무튼 그런 뭐 스카우트들 때문에 결국 지금의 삼성이 지금의 어떤 뭐 힘을 나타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선수들 많이 발굴하셔서.
예, 그래서 이제 그 김응용 감독님이 이제 제가 코치할 때부터 이제 용병들 스카우트 할 때는 항상 저를 그 용병 담당하는 그 통역하고, 예, 예, 그때도 가고, 스카우트 오 년 끝나고 김응용 감독님이 한화이글스 감독 가실 때, 그때 이제 또 따라가서 이 년간 더 코치 생활을 하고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외국 선수들, 예, 발굴할 때. 네. 그렇게 오랜 세월 뭐 코치를 하셨는데 삼성 라이온즈 감독을 뭐 한번 못 하셨단 말입니까?
예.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었는데 사장님하고 단장님하고의 이 의견 차이가 있어갖고 그때 당시에 이제 서, 서정환 감독이 그 해태에 있었습니다.
네, 서정환 감독. 예.
그러면 우리 해태 야구 배우자.
김응용 감독이 결국 해태 감독인데 해태 감독을 데리고 와서 우승을 했으니까 그래서 뭐 그 흐름이 이어진 겁니까?
서정환 감독이 먼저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한참 전입니다.
예.
김응용 감독님 오시기 전에, 김용, 김용희 감독 전에 이제 서정환 감독이 예, 먼저 왔습니다.
아, 해태가 워낙 우승을 많이 했으니까. 예. 감독이 왔다가, 어. 가치를 짓다 미래를 열다 에이치에스 화성과 함께하는 푸른피의 전설. 근데 천구백오십오 년생인 이선희 선수는 사실 아마야구 시절 더욱더 화려한 선수 생활을 했는데요. 칠십사 년부터 프로야구 출범 전인 팔십일 년까지 왼손 에이스로 국가대표로 활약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무려 뭐 거의 뭐 칠, 팔 년 국가대표로 하신 건데 스무 살 때부터 국가대표가 발탁이 되셨는데 그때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고등학교 저, 그 재학 중에는 저보다 이제 그 황규봉 선수가 상당히 두각을 나타냈고, 저는 이제 약한 팀이 걸릴 때는 고등학교 때 <laughs> 제가 나가서 던지고, 이제 강한 팀은 황규봉 선수가 이제 나가서 다 마무리를 하고 했었는데, 실업팀에서 이제 발전 가능성이 이제 황규봉 선수가 저보다 이 년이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이도 어리고 발전 가능성이 있다 해서 이제 실업야구에 농협에 제가 이제 스카우트 되면서 국가대표에 이제 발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왼손 투수라는 이점도 있었고.
아무래도 이제 왼손 투수가 조금 더 귀했죠. 당시에는 더욱더.
네, 그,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렇게 국가대표로 활약하시면서 칠십칠 년 한국의 세계대회 첫 우승을 안겨준 니카라과 슈퍼 월드컵에서 다승왕, 구원왕, <laughs> 엠브이피까지 삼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때 당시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 국가대표 워낙 막강한 멤버들이 있었기 때문에 세계대회 가면 뭐 제가 잘했다기보다 게임이 또 잘 풀려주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더가 이제 주무기라 일본 선수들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가라앉는 슬라이더에 그때 상당히 좀 약, 약점을 보여가지고, 일본 선수인데 이 강해서 뭐 일본 킬러라는 그, 그런 뭐 호, 호칭도 받고 있는데, 니카라과가 상당히 그 남미 쪽이라 날씨가 보통 뭐 삼십팔 도 뭐 많을 때는 뭐 그거보다 더 올라가고 했는데, 제가 이제 추위보다 더위에 좀 강합니다.
약했군요. 예, 예. 네.
그래서 아, 그, 그런, 그런 영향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그 쉽게 야구할 수 있었던 게 그 안타를 맞으면 제가 견제구를 잡을 수 있는 그때 능력이, 견제구 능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대구 출신이라 그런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아무래도 뭐 견제 능력.
한 게임에 보통 세 개 정도는 잡아냅니다.
어, 일루 주자가 뭐 꼼짝도 못 하겠네요.
예, 그래서 야구를 좀 편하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활약으로 뭐 또 야구 선수로서는 그야말로 전무후무하게 칠십팔 년 대한민국 체육상을 수상하셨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자부심이 컸겠습니다.
예, 상당히 뭐 자부심도 컸고 뭐 기쁘기 한량 없었고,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 체육상이라는 거는 개인 종목인데만 한정되어 있는 그런 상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예, 칠십칠 년도에 우승하고 제가 이제 후보에 올라가 있을 때 그때 당시에 권투 선수 황철순이라고 있었습니다.
예.
아시아 대회에 가면 금메달 다 따왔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이제 될 거라고 저는 뭐 생각지도 안 했고 단체니까 하고 있었는데 이 선수가 계속 예선에서 탈락 탈락 하는 거예요.
아, 고, 해필 그때.
예.
<laughs>
그래서 그 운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 그 김종락 대한야구협회 회장님, 저분이 그때 그 김종필 국무총리님 친형이기 때문에 어떠한 영향력도 조금 있지 않았나.
있지 않았냐? 그렇다 하더라도 아무튼 뭐 그렇게 그 상을 그 이후에 또 어떤 야구 선수도 받은 적이 없는 상 아닙니까?
예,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 예.
이제 전, 전무후무할 겁니다.
근데 또 이선희 선수에게 또 빼놓을 수 없는 기록이 바로 실업야구에서 두 차례나 노히트 노런을 했더라고요.
예.
그때 뭐 기억나십니까?
그때 제가 노히트 노런 한 게 이제 공군, 저희들이 이제 제가 중앙경리단에 있었기 때문에 그 공군하고 라이벌 팀이기 때문에 광주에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무등 경기장, 옛날 야구장.
네.
제가 또 무등 경기장 가면 또 선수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잘 풀리는 운동장이 있지 않습니까?
나온데 경기장. 예.
그래서 무등 경기장 가면 좀 이상하게 성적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추어 때. 그래서 그 공군하고 노히트 노런 하리라고는 생각도 못 했습니다. 워낙 막강한 타선을 가지고 있는 팀이라서.
음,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그 볼넷이 좀 많았을 겁니다. 아마 좀 힘, 힘겨우면 이제 걸, 걸리, 예, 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노히트 노런을 달성을 했고, 그 다음엔 제일은행, 김차열, 김우열, 그 막강한, 예.
내보내고. 고, 예, 타선.
근데 그 노히트 노런 게 공교롭게도 다 그 타선이 좋은 팀하고 그 노히트 노런을 했기 때문에 더 좀 뜻이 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보면은 뭐 삼성의 이승현 선수가 이제 구 회 원아웃까지 노히트 노런으로 잡아놨다가 원아웃 잡고 나서 바로 홈런을 맞는 바람에 이제 노히트 노런이 무산된 적이 있었는데, 노히트 노런 기록을 계속 이제 의식하시면은 구 회에 올라갈 때 좀 기분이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상당히 이제 의식을 하게 되죠.
그렇죠. 예.
예, 세 타자만 하면 이제 뭐 대기록이 이루어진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올라가는데 조금 아무래도 조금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팔, 구 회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정민철 선수가 구 회 투아웃까지 퍼펙트 했습니다.
<laughs> 한국 야구에 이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거 아닙니까?
퍼펙트 했습니다. 예, 퍼펙트를 하고 있었는데, 예, 엔씨 감독했던 강인권 감독이 그때 포수였습니다.
구 회 투아웃까지. 네.
공교롭게도 낫아웃을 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
예, 삼진인데 낫아웃에서 살아나가고 그 다음 타자인데 안타를 허용했습니다.
다 무산됐네요.
퍼펙트가 완전히 깨 끝나.
무산돼, 퍼펙트도 무산되고 노히트 노런도 안 되고.
네. 노히트 노런도 깨지고 완봉으로 그냥 끝났습니다.
예.
정말 아까운 게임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한국 프로야구 사십 년 역사에 퍼펙트 게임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없습니다.
예. 아무래도 노히트 노런이나 이런 퍼펙트 게임을 앞두고 있으면은 뭐 포수들이나 다른 야수들도 얘기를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투수한테.
네, 거의 잘 안 하는데 의식합니다, 다. <laughs> 전광판에 있기 때문에 긴장합니다. 내인들 와서 내가 에러하면 퍼펙트 깨지고, 그 다음에 에러가 했을 경우에 기록원이 보고 안타로 기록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그 야수들도 부담스럽습니다. 푸른 피의 전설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선희 선수는 이렇게 경북고 졸업 당시에도 아주 우수한 선수였기 때문에 대학교도 갈 수 있었을 텐데 당시 뭐 대학 실업팀에서 다 스카우트 제의가 왔을 거 아닙니까?
네. 그때 당시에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황규봉 선수가 그때 당시에 최고 에이스였기 때문에 상업은행에 그때 당시에는 좀 집안이 어렵거나 게임을 베스트 멤버가 아닐 경우에는 대학이나 취직이 안 되니까 그때는 이렇게 몇 명 업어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좋은 선수. 그 노윤석 선수가 이제 그 누님이 혼자 어렵게 이제 공부를 가르치고 왔었기 때문에 황규봉 선수가 이제 노윤석 선수를 데리고 상업은행 가기로 유백만 감독하고 이제 합의가 끝났고, 저는 경희대 아니면 중앙대학교에 그때 당시에 이제 그 계약금 뭐 이백만 원, 그때 당시에 칠십삼 년도에 이백만 원이면 상당히 컸습니다.
예.
큰 집 하나 샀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이제 이렇게 트라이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황규봉 선수가 <laughs> 잠적을 해버렸습니다.
<laughs> 대학을 가고 싶었나 보죠.
고려대학 가기 위해서. 네.
예.
갑자기 이 마음이 바뀌어갖고 그래서 고려대 간다고 이제 그 사라져 버렸어요. 뭐 어디 전화도 그때는 휴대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노윤석 선수가 중간에 이렇게 예, 뜨게 돼 버렸습니다.
낙동강 오리알이 돼버렸네요.
그래서 농협에 그때 그 작고하신 김영조 감독님, 유명하신 분입니다. 제일 와세다 대학 나오시고 그분이 이제 투수를 스카우트 하러 왔다. 이선희를 주면 노윤석이하고 둘이 같이 받아주겠다. 그래서 이제 아, 농협이 다 받아준다 했다. 이제 농협 하고 있는데 이제 김성근 감독님이 기업은행 감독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기업은행으로 와라. 그때는 농협보다 기업은행이 특수은행이라 대우가 아무래도 좀 나았습니다.
더 좋았군요.
예.
예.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의리를 저버려서 되겠느냐. 먼저 다 받아주게 제안을 했는데 아무리 조건이 좀 좋다고 해서 바꿀 수 있겠느냐, 농협으로 가자 해서 그래서 이제 농협 가게 된 겁니다.
제안을, 제안을 해줬네. 대학도 포기하고 더 좋은 조건 기업은행도 포기하고 결국은 의리와 여러 가지 어떤 뭐 첫 제안 이런 걸 다 감안하셔가지고 농협으로 첫 고교 졸업 후 첫 야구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됐네요.
예. <laughs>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실업야구에서.
예.
예. 명덕초등학교에서 야구를 시작했는데 시작은 어떻게 하게 됐습니까?
네.
야구라는 종목.
그때 당시에 저희들 그 동네 형들이 시합을 하면서 야구공 따먹기라 그러나 뭐 그런 거 할 때 구경하고 있었는데 이제 선수 한 명이 부족해갖고 그 동네 형이 근데 공 받을 줄 아나 그러더라고. 모르면서 예, 받을 줄 압니다 그랬더니 <laughs> 받아보라 그러대요. 그래서 왼손 글러브가 없으니까 오른손 글러브를 이렇게 예, 거꾸로 돌려갖고 던지는데 어떻게 몇 번 받았어요.
거꾸로
옛날에는 그 외야수를 똥볼이라 그러잖아요.
똥볼해.
예, 예. 그 라이트 쪽에 똥볼에 가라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뭐 시합도 하고 치라 그러면 치고 뭐 뛰라 그러면 뛰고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 이제 시합만 하면 이제 거기 가서 선수 하나 부족하기를 바라고 이렇게 <laughs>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제가 사 학년 때 명덕초등학교 야구를 창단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맨 먼저 이제 지원을 했죠.
네.
지원을 해서 함학수, 함학수가 명덕초등학교인데 걔가 이제 조금 동네에서 이렇게 할 때 공도 잘 받고 이렇게 했어요.
네.
그 함학수를 제가 스카우트 했죠. 야구 부장님인데 얘기를 해서.
같이 하자.
네, 함학수 그 지금도 보면 얄마 니 나, 내 아니었으면 니 지금 뭐 했겠냐. 나 때문에 국가대표도 하고 해외도 다니고, 응? 프로야구도 오고 그러면서 이제 우스갯소리도 하고 그랬어.
예. 이렇게 뭐 이제 야구 인생은 어느덧 뭐 육십 년이 다 돼가는데요.
네.
우리 이선희라는 분에게 야구란,
아, <laughs> 저희인데 야구란 마라톤 같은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반에 페이스를 오버페이스 해서 이제 막바지에 가서 이제 힘이 떨어져서 골인 지점까지 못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그 페이스를 맞춰가면서 어, 어느 특정한 해에 뭐 잘하기보다 꾸준하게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그게 이제 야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또 이런 또 이선희 전설이 또 나타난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전설이라고 듣기는 좀 뭐 부끄럽지만 그렇게 또 불러주시니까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펼쳐질 또 이선희님의 또 남은 인생을 위해서 우리 카메라를 향해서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선희 감독님, 파이팅!
화이팅!